에이치엘비가 사 점 구오 퍼센트 상승하며 강력한 추세 반등을 이어갔습니다. 거래량은 오백육십만 주로 지난 오월 삼십일일 이후 처음으로 오백만 주대를 돌파하며 횡보를 마치고 강력한 추세 반등을 예고하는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의 꽃은 거래량인데 금일 나온 오백육십사만 주의 거래량은 에이치엘비 역사상 오십팔 위에 해당될 만큼 강력한 거래량입니다. 물론 거래량이 아무 때나 폭증한다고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지만 오늘처럼 주요 저항대를 앞두고 바닥권에서 횡보하다가 나온 거래량은 그 자체만으로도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금일 장전 코멘트에서는 육만 삼천 원의 강한 저항이 있으며 이틀 연속 하한가로 인해 이십일선의 에너지가 증폭되었기 때문에 해당 구간의 저항력이 상당히 강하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강한 저항을 앞두고 적당히 횡보하면서 힘을 비축했기 때문에 응집된 에너지로 인한 반발력 또한 막강하다고 말씀드리며 강대강으로 접전을 벌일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상방 세력들의 선공으로 시작된 공세는 치열한 공방 끝에 거래량을 폭증시킨 모습입니다. 장 초반에는 거래량을 동반하며 강력 저항대인 육만 삼천 원을 어렵지 않게 넘어서며 핵심 변곡점인 육만 칠천 원까지 가파르게 상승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변곡점인 육만 칠천 원을 찍자마자 하방 압력이 거세지며 상승분을 일부 반납하였으며 이후 횡보하다가 장막판에 추가적인 약세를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에이치엘비 분석 영상을 업로드할 때마다 자주 언급했듯이 주요 저항대를 돌파하면 해당 구간은 지지력으로 변모한다는 것이 기본적인 차트 이론입니다. 역시나 주요 저항대인 육만 삼천 원을 돌파한 후에 조정을 보이자 해당 부근에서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며 저항 구간이 지지 구간으로 변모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참고로 주요 저항이나 지지 구간에서는 이삼호가 앞에서 대응하는 것을 권장하는데 그만큼 차트에 인사이트가 있는 큰손들의 물량은 동일한 구간에서 대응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추량파 회원방에서는 저점에서 추가로 매수한 물량들을 분할 익절하였는데 마지막 매도 타점은 육만 칠천 원이었습니다. 보시다시피 금일 최고가가 정확하게 육만 칠천 원이었기 때문에 최고점에서 한호가 차이도 없이 정교하게 대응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 조정을 받았을 때 분할로 진입했는데 역시나 최종 매수가는 금일 최저점이었던 육만 삼천이백 원에서 이호가로 재매수를 완료하였습니다. 최고점과 최저점을 완벽하게 공략했다고 평가할 수 있는데 일회성이 아닌 꾸준하게 고점에서 부분 익절하고 저점에서 재매수하며 장기 보유 물량을 훼손하지 않고도 꾸준하게 차익을 챙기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투자를 한다고 해도 소소한 물량으로 변곡점마다 대응한다면 차익을 챙겨가며 장기 물량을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멘탈 관리에 크게 도움이 된다는 것을 유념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추량파 회원에 참여하시면 장기 대응 물량과 단기 대응 물량의 매매 타점을 각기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주식판에서 개인들이 성공하기 어려운 이유는 근시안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이지만 너무 막연하게 장기 투자하겠다는 소신 또한 적지 않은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 뻔한 저항대에서 전혀 대응하지 않다가 보유가치가 크게 훼손되는 것을 멀뚱하게 지켜보는 것은 장기 투자자로서의 소신이라고 변명하기에는 너무 궁색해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주식은 장기나 단기 물량을 적정하게 배분해서 적절한 변곡점마다 효율적으로 대응하는 투자자가 훨씬 더 많은 베네핏을 가져간다는 사실을 유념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물론 시행착오가 있을 수 있겠지만 추량파가 자주 강조하듯이 주식은 통계와 확률의 게임이기 때문에 늘 높은 확률에 베팅하다 보면 수익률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참고로 간암 일 차 신약 승인 여부가 발표되기 전에는 에이치엘비 영상을 업로드할 때마다 에이치엘비와 그룹주들의 핵심 저항 라인을 선제적으로 공개하기도 했었는데 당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나 정교하게 지지와 저항 구간을 예측하다 보니 동일한 구간에서 대응하는 물량이 많아지면서 결과적으로 회원들에게 피해가 간다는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씨알엘 이후로는 지지와 저항 라인을 제한적으로만 공개하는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주가의 방향성은 공개 영상이나 장전 코멘트를 잘 주시하시면 어렵지 않게 파악하실 수 있을 것이며 장전 코멘트에서는 주요 그룹주의 저항과 지지라인을 순차적으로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동안 장전 코멘트를 통해서 오월 이십팔일 강력한 양봉 안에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일봉을 넘어서는 것이 단기 과제라고 말씀드렸는데 금일 의미 있는 일봉이 나오기는 했지만 결과적으로 박스권을 벗어나지는 못했습니다. 육만 삼천 원과 육만 칠천 원 사이에 저항력이 워낙 막강했기 때문에 뒷심이 딸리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개인들의 물량이 과도하게 출회된 것도 적지 않게 영향을 끼쳤습니다. 정확하게 표현하면 뒷심이 딸렸다기보다는 의도적으로 개미 물량을 털어냈다고 보는 것이 합당할 만큼 최근 세력들의 행보는 기대심리를 자극했다가 여지없이 힘을 빼서 개인들의 실망 매물을 유도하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구간에서는 앞서 언급한 대로 단기 대응을 병행하는 것이 투자 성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것을 유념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현재 차트는 꾸준히 우상향하기보다는 변곡점마다 등락을 반복하면서 단타나 개인의 물량을 털어내기를 반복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급등시킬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을 자주 업로드하거나 상세한 분석을 진행하는 것이 쉽지 않은데 텔레그램에서 매일 장전에 업로드하는 추량파의 장전 코멘트에 참여하시면 보다 디테일한 분석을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텔레그램이 좋지 않은 일에 악용되다 보니 간혹 텔레그램에 막연하게 거부감이 있는 분들이 있는데 텔레그램이 그만큼 보안이 우수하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되는 것으로 이해하셔야 할 것입니다. 한국인들이 대부분 사용하는 유명 메신저 서비스는 보안이 허술해서 단체방에 너무나 많은 스팸 광고들이 수시로 난입하기 때문에 보안 문제로 어쩔 수 없이 텔레그램을 이용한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이천오백오십 명이 함께하는 추량파의 장전 코멘트는 매일 장전의 글로벌 시황과 에이치엘비 분석을 제공하는 서비스로 추량파 구독자라면 누구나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조금만 불안감을 조장해도 멘탈이 쉽게 무너지는 개인들의 이탈에 동조하는 것은 현명한 처신이 되지는 못할 것입니다. 차트 분석 능력이 부족하다면 언제나 개인들보다 투자 성과가 좋았으며 조정을 매수 기회로 삼는 외국인들의 혜안에 동참하는 것이 투자 성과를 높이는 가장 쉬운 방법이 될 것입니다. 금일 장중에 십 점 오 퍼센트까지 상승했는데 특별한 호재 없이 장중에나마 이렇게 거래량을 동반하여 강력한 시세를 만들 수 있는 것은 상방 세력의 개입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금일 상방 세력들이 적지 않은 거래량으로 워밍업을 보여줬다는 것만으로도 지루한 횡보를 마감할 수 있는 시그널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지난 방송과 장전 코멘트에서는 상방 세력들이 고점에서 이탈한 흔적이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차트 분석에 인사이트가 있다면 고점에서 세력들이 이탈하지 않았다는 것은 거래량의 동향으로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세력들이 언제나 성공적인 전략을 구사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들이 수익을 내거나 적어도 투자금을 회수하려면 억지로라도 재료를 만들어서 시세를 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에이치엘비는 억지로 재료를 만들어낼 필요가 없을 만큼 확실한 파이프라인이 다수 임상을 진행하고 있으며 아시다시피 그 선봉에는 에프디에이와의 미팅으로 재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생겨나고 있는 간암 일 차 신약이 있습니다. 또한 수백여 개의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이 다양한 기관에서 무수히 많은 임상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마음만 먹는다면 언제든지 재료를 꺼내놓고 마음껏 요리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씨알엘 이후 잠시 쉬어가게 되었지만 자주 강조드렸듯이 오월 십칠일에는 다양한 가능성을 염두해야 했지만 현재는 마이너한 두 가지 이슈만 해결하면 되기 때문에 당시보다 오히려 승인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씨알엘 이후 오히려 외국인들이 적극적으로 순매수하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지난 방송에서는 멘탈 강화를 위해 근거 없이 불안감을 조장했던 언론사를 팩트체크하였는데 주식은 다양한 이슈를 고려해야 하는 복잡계의 영역이지만 그 중에서 현재 에이치엘비는 멘탈 관리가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불안감을 조장하는 언론사의 기사들이 완전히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한다면 가볍게 일축할 수 있지만 팩트를 베이스로 뇌피셜을 교묘하게 섞어서 불안감을 조장하고 있기에 인과관계의 모순을 체크하지 않는다면 쉽게 현혹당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할 것입니다. 이처럼 팩트를 바탕으로 근거 없는 추정을 버무려서 불안감을 조장하게 되면 개인 투자자들이 쉽게 현혹당하는 경우가 있는데 지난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은 해당 영상을 시청하셔서 이들이 어떤 꼼수로 프레임을 씌우는지 확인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금일 에이치엘비 수급은 외국인들이 무려 오십오만 주를 순매수하였는데 이는 지난 삼월 팔일 이후 가장 강력한 순매수세입니다. 개인은 사십이만 주를 순매도하며 지난 삼월 이십오일 이후 가장 많은 물량을 하루 만에 털어낸 모습입니다. 외국인은 씨알엘 이후는 물론이고 단기와 중장기 수급에서 압도적인 매수 우위를 보이고 있으며 개인은 이와 반대로 모든 구간에서 매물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순매수 이상의 상징성이 있는 연기금은 이천십구 년과는 달리 간암 일 차 신약 승인 가능성에 여전히 기대감을 보이는 모습입니다. 신약 승인 여부가 발표되기 전에 집중 매수했던 물량을 씨알엘 이후 조금 털어내기는 했지만 금일 적지 않은 매수세로 오 거래일 만에 순매수로 전환하였습니다. 올해 연기금이 매수한 금액이 칠백구십억이고 매도한 금액은 오백십사억으로 여전히 순매수 규모가 적지 않게 우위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단타에 집중하는 금융투자는 승인 발표 이전은 물론이고 씨알엘 이후에도 기관 순매수를 주도하며 여전히 신약 승인 가능성에 베팅하였지만 금일 급등이 나오자 차익 실현 물량을 일부 내놓는 분위기입니다. 주요 변곡점이라 금융투자로서는 리스크 관리를 위한 당연한 대응일 텐데 언제나 그러했듯이 추세 반등을 이어간다면 금일 매도한 물량은 좀 더 높은 위치에서 불소식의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금일 코스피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상승을 주도하였는데 특히 추량파가 회원방이나 장전 코멘트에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권장하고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역사적 신고가를 지속적으로 경신하며 지수 상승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제약바이오 섹터는 미증시 헬스케어 약세의 영향으로 섹터 등락률 최하위권에 머문 모습입니다. 자주 말씀드렸듯이 미증시 헬스케어 섹터와 코스피 제약바이오주 섹터인 의약품 섹터가 칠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연동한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내일부터는 현재 보시는 미증시 섹터 등락률 차트를 매일 장전 코멘트에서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당일 제약바이오와 기타 섹터의 동향을 선제적으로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코스닥은 이차전지를 포함하여 시총 상위권 종목들이 대부분 조정을 보인 가운데 시총 최상위권에서는 에이치엘비와 펄어비스의 반등이 눈에 띕니다. 펄어비스 또한 추량파가 추천한 종목으로 최근 중국에서 판호를 받았음에도 장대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진입 사인을 드렸는데 장대음봉은 막연하게 두려워할 게 아니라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기에 좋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금일 이차전지가 약세를 보였지만 최근 이차전지 섹터는 보시는 바와 같이 바닥을 찍고 강력한 반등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유월 삼일 장전 코멘트에서는 이차전지에서 시장 흐름에 역행하며 의도적인 행보로 추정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본격적인 반등의 시그널이 될지 주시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차트를 보시면 추량파가 반등의 시그널 가능성을 언급했던 유월 삼일이 이차전지의 바닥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코스닥은 통신장비와 디지털 컨텐츠 등 평소 소외되었던 섹터에서 반등이 나와주었는데 역시나 장전 코멘트에서 언급했듯이 이러한 흐름은 앞으로 적지 않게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코스닥 제약바이오 섹터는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으로 강보합권에서 마감한 모습입니다. 금일 양대 지수는 상승했지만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더 많았는데 최근 이러한 현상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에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업황에 따른 특정 종목의 편중 현상이 심하다는 것인데 이러한 장세에서는 지수가 상승해도 개인들이 엇박자 투자로 수익을 내기 어렵기 때문에 시황을 제대로 이해하려는 집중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추량파 장전 코멘트는 매일 장전의 주요 시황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기 때문에 적은 시간으로 핵심적인 시황과 업황 정보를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금일 코스피에서 개인은 일조 사천억 원을 쏟아냈으며 외국인들이 고스란히 받아주었습니다. 외국인들은 코스피는 물론이고 코스닥과 선물시장에서 모두 순매수로 대응하였습니다. 언론에서는 개인들의 이탈을 조장하고 있는데 기획기사에 동조하는 어리석음은 투자 성과를 높이기 어려울 것입니다. 장전 코멘트에서 자주 강조했듯이 지금은 적극적으로 투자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해당 이유는 장전 코멘트에 입장하시면 과거 자료를 모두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직접 확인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유월 십일일 기준 공매도 잔고는 이백팔십오만 주로 최근 삼백만 주대에서 잠시 횡보하다가 하락한 모습입니다. 지난 방송에서는 주가가 반등할 때마다 숏커버 물량이 출회될 것이라고 전망해드렸는데 예상한 대로 주가 반등에 맞춰 숏커버 물량이 출회된 모습입니다. 금일 에이치엘비 그룹주를 같이 분석해드리려고 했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장전 코멘트에서 순차적으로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다음은 추량파 멤버십에 대한 안내사항입니다. 추량파 멤버십 추천 종목에 관심이 없거나 추량파의 에이치엘비 그룹주 단기 대응에 관심이 없는 분들은 여기까지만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추량파 멤버십 추천 종목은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추천 종목의 수익률을 매일 공개하며 투명하고 정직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추천한 종목의 자료와 매매 현황을 날짜별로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익절로 마감한 종목의 수익률이 손실로 마감한 종목보다 압도적으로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익절로 마감하는 종목들이 압도적으로 많지만 신규 추천 종목들이 꾸준하게 커버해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보유 중인 종목의 수익률 또한 견조한 모습입니다. 추량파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추량파 최선호주를 추천받는 것은 물론이고 그동안 정교하게 대응해왔던 추량파의 에이치엘비 매매 스킬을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씨알엘 이후 에이치엘비를 대응했던 내역을 차트로 정리한 것입니다. 금일 최고점에서 익절하고 최저점에서 재매수하였는데 비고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회성으로 보인 성과가 아니라 대부분 당일 일봉의 최상단과 최하단에서 대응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추량파의 에이치엘비 단기 대응에 관심이 있다면 잠시 화면을 정지하시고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식은 통계와 확률의 게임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일봉의 최고점에서 부분 익절하고 최저점에서 재매수를 반복한다면 추세와 상관없이 투자 성과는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추량파 채널은 세 가지 플랫폼에서 멤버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추량파 멤버십은 코덱스 레버리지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추량파 최선호주를 추천하며 장기 보유 종목으로 에이치엘비 주요 그룹주를 장중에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추량파 멤버십 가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각각의 플랫폼의 장단점을 확인하신 후에 가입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가입 관련 자세한 안내사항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금일 방송을 마치겠습니다.